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게 뭔 게임이었지? 아무튼 영상 찍기 전에 해봤는데요. 인성질하기 아주 좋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죠, 인성질하기. 이게 밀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자, 한번 해볼까?
뭐야?
이거 재미있겠는걸. 여기 있는 모든 적들을 한번 박살 내보자.
어? 아니 도대체 이게 뭐지? 광고가 뜹니다. 광고만 안 뜨면은 진짜 좋은 게임이었는데. 이게 넘어뜨릴 수가 있어가지고 아주 인성질이 좋아요. <laughs> 뭐지, 뭐지 게임은? 이래놓고 실제로 게임 플레이하면 당연히 다르겠죠. 저런 게임을 한 번도, 아니 거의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는 아니고 좀. 아니, 제가 처음 플레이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전부 다 밀렸어요. <laughs> 그냥 이거는 대충 가만히 있어가지고 깨는, 아니 깨는 게 아니라 밀어가지고 <laughs> 깨는 게. 대충 제가 얻은 거거든요. 허기워기도 있고 프레디도 있고 어몽어스도 있고 오징어 게임도 있어요. 이거는 파피 플레이타임 했을 때 그 플레이어인 것 같고, 버니는 왜 나 쳐다보는 거 같지? 아, 쳐다보는 거 같지가 아니라 그냥 진짜 쳐다보는 거구나, 그냥. 일반인 막판. 근데 이거 얼굴 나오면 이거 댓글 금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오늘? 평소에는 그냥 게임 광고만 나왔는데 왜 영상을 찍을 때만 이렇게 뜨는 거지? 밀어버리기. 클리어.